네, 디아2 레저 4일차가 되었습니다. 진짜 근래 3일 동안 한 게 디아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것 때문에 첫날에는 원신 접속도 아예 까먹고 안 했단 말이죠. 뭐 카운터 사이드나 에픽 세븐은 다행히 금방금방 돌려놓으면 끝이라 돌리면서 하면 되는데 원신은 좀 이따 켜야지 하면서 그대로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. 여튼 그래서 4일차로 접어든 지금 디아는 여전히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첫날보다 재미가 좀 떨어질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재밌네요. 정작 하는 거라고는 첫날에 액트 전부 뚫고 둘째 날에는 죽도록 피트나 2층 탑 돌다가 3일차에는 겨우 바알을 잡기 시작했습니다. 2일차까지는 그래도 피트나 2층 탑 자체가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그러려니 하면서 플레이했고, 무엇보다도 탑에서는 룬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, 그리고 피트는 그냥 뭐라도 뜨겠지 하면서 막연하게 플레이했고, 지금은 바알을 돌고 있는데 스펙이 안 돼서 너무 힘듭니다 진짜. 이게 트랩실이 참 좋긴 한데 안정적이고 편해서 참 좋은데 데미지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아니 사실 이게 약한 건 아닐지도 몰라요. 말했듯이 전 디아가 아예 처음이고 옆에 비교 대상이 같이 하고 있는 지인들인데 그중 몇몇은 탈셋 맞추고 아주 제대로 즐기고 있더라고요. 무엇보다도 이 소서들은 전부 텔포로 보스가 직행해가지고 빠르게 보스를 잡는데 반면에 우리 상뚜벅이 트랩신은 일일이 보스까지 길을 뚫으며 가야 합니다. 물론 뭐 일반 몹에서도 좋은 템이 나온다고는 하는데 뭘 먹어봤어요 말이죠. 어제 바알을 내내 잡아서 뜬 거라고는 정수 딱 한 개가 끝이네요. 누구는 일반 몹에서 탈감만 3개 먹었다는데 왜 나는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. 뭐 들어보니까 새로운 시즌 들어와서 확률이 낮아진 것 같다라는 말도 많던데 뭐 다행이랄까요? 아예 이번이 처음이라 그런 비교되는 느낌은 안 느껴지는데 뭐 그냥 안 나오는 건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사실 무엇보다도 뉴비인 입장에서 힘든 거는 이게 아닐까 합니다. 바로 템 보는 법. 아예 생 뉴비다 보니까 가끔씩 나오는 장비들을 보고 아 이거 쓸만한 건가? 아니면 버리는 건가? 하면서 제대로 판단이 안 서요. 그렇다고 해서 매번 템이 나올 때마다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. 물론 지금 4일차쯤 되니까 대략적으로 쓸만한 것들이 눈에 보이긴 하지만 눈에 안 보이는 것도 여전히 있어서 알고 보니 적당히 팔릴만한 템인데 버린 것들도 은근히 있더라고요. 뭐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은 디아 잡고 나오는 부적이 옵션 돌릴 때 쓴다던데 그냥 딱 봐도 별 쓸데없는 부적 같아서 버렸거든요. 네, 그렇게 여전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문득 얼마 전에 본 영상이 생각나더라고요. 디아블로 이모탈이 뭐 곧 있으면 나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이미 플레이해본 사람들이 최적화나 뭐 자잘한 버그들 빼면은 참 괜찮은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또 제가 지금 디아를 손도 안 대봤으면은 이모탈도 해볼 생각도 별로 관심도 없었을 것 같은데 디아가 재밌게 느껴진 시점에서 이모탈이 나온다라. 아, 이건 못 참지.
아마 나오자마자 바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런데 아주 유감스럽게도 지금 한창 즐기고 있는 어쌔신이 이모탈이 없다고 하던데요. 뭐 어차피 평생 어쌔신만 할 거 아니니까 크게 상관없겠지만요. 앞서 말했듯이 소서들이 이리저리 텔포로 다 스킵 때리고 보스만 잡는 거 보니까 아, 나도 그냥 소서나 할 걸 이라는 후회가 들면서도 또 트랩신 특유의 편리한 사냥을 생각하면은 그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그런데 가장 현타가 오는 부분은 공방 돌면서 어쌔신을 본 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. 듣기로는 드루이드가 정말 안 좋다라고 했는데 드루가 보이지 어쌔신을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. 뭔가 나름 잘 쓰고 있는데 남들이 안 하니까 괜히 내가 잘못한 것 같아. 나중에 어차피 다른 직업도 키우겠지만 그때는 아마 바바나 팔라딘을 고르지 않을까 해요. 소서가 그렇게 좋아 보인다면서 왜 안 하냐고 묻는다면은 아, 지겹다고 말하고 싶네요. 뭐 게임만 들어가면 소서만 있다 보니까 그냥 지겨워서 꼴도 보기 싫어. 그런데 이 꼴도 보기 싫은 소서가 공방에서 길 뚫어주거나 자기장으로 보스 반피 만드는 거 보면 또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소서는 눈으로만 보고 즐기는 걸로 하렵니다. 물론 이렇게 말해놓고 탈색 나오면 또 생각이 다를 수 있긴 해요. 여튼 오늘도 좀 털어봤는데 지금 스펙이 2, 3일차랑 크게 달라진 게 없이 정체되어 있어서 살짝은 힘이 빠지긴 하지만 얼른 50 맞추고 용병 강화해서 저도 쉽고 빠르게 바알 사냥하고 싶네요. 예, 그럼 바로 다시 디아로 가보겠습니다.